자, LS 일렉트릭의 3분기 성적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숫자들 그냥 보면 평범해 보일 수 있는데 과연 이 안에서 투자자들은 어떤 기회를 잡고 또 어떤 경고를 읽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 2025년 3분기 보고서라는 게요, 그냥 숫자들 쭉 나열해 놓은 게 절대 아니거든요. 이 안에 회사의 진짜 속마음이 뭔지, 앞으로 뭘 하려는 건지 그 단서들이 다 숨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그 단서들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짚어볼게요. 먼저 3분기 실적이 어땠는지 보고 이걸 바탕으로 재무 상태는 얼마나 튼튼한지 체크할 겁니다. 그리고 나선 핵심 경쟁력이랑 성장 전략, 또 당연히 위험 요인도 빼놓을 수 없겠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투자 관점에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 바로 실적 분석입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LS 일렉트릭의 이번 3분기 성적, 과연 시장의 기대를 시원하게 뛰어넘었을까요? 아니면 좀 아쉬웠을까요? 지금부터 숫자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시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보고서를 보면요, 당장의 매출 숫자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은근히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앞으로의 실적을 보장해주는 수주 계약입니다. 도대체 어떤 대형 계약들을 따냈길래 이렇게 자신감을 보이는 건지 한번 자세히 뜯어보죠.
와, 이 계약 목록 좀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 바로 다각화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AI 시대의 심장, 데이터 센터부터 시작해서 미래 에너지의 핵심인 신재생, 그리고 국가 기관망인 HVDC까지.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한두 군데가 잘 안 돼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튼튼한 성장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정말 영리한 전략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사업을 공격적으로 확장하려면 당연히 뭐가 필요하겠어요? 바로 총알, 즉 든든한 자금력이죠. 재무 상태가 불안하면 다 그림의 떡입니다. 과연 LS 일렉트릭은 이 모든 걸 감당할 체력이 될까요? 지금부터 재무 건전성을 한번 꼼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회사의 재무 상태를 딱 한 단어로 보여주는 지표가 바로 신용등급인데요. 보세요. AA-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 개인으로 치면 신용점수 거의 만점에 가까운 거예요. 이 회사에 돈 빌려주면 떼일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공인인증을 받은 셈이죠. 아주 믿음직스럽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밖에서 경제가 아무리 흔들려도 LS 일렉트릭은 계획했던 대규모 프로젝트들을 차질 없이 밀고 나갈 수 있는 힘과 신뢰를 갖췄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게다가 이런 높은 신용등급 덕분에 돈을 빌릴 때도 훨씬 싼 이자로 빌릴 수 있으니 사업 경쟁력은 더 올라가는 거고요.
자, 그럼 이렇게 든든한 기초 체력을 바탕으로 회사는 과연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LS 일렉트릭이 가진 진짜 무기는 뭐고 그 날카로운 무기로 미래의 어떤 시장을 겨누고 있는지 이제 성장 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고서에서 말하는 회사의 핵심 경쟁력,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발전소에서 우리 집까지 전기가 흐르는 모든 곳을 책임지는 토탈 솔루션. 둘째, 하루아침에 쌓을 수 없는 수십 년간의 검증된 신뢰성. 셋째, 국내외를 촘촘하게 엮는 강력한 네트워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죠. 매출의 3% 이상을 미래 기술에 꾸준히 쏟아붓는 과감한 R&D 투자입니다. 바로 이 네 가지가 LS 일렉트릭을 움직이는 강력한 엔진인 셈이죠.
그리고 이 성장 동력 로드맵을 한번 보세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스마트 그리드, 신재생 에너지, ESS는 기본이고요. 전기차 부품에 수소 연료전지까지. 이건 그냥 우리 하던 거 잘할게요 수준이 아니에요. 앞으로 펼쳐질 미래 에너지 시장, 우리가 주인공이 되겠다는 엄청난 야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정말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것 같죠. 하지만 우리 같은 투자자는 이럴 때일수록 더 냉정해져야 합니다. 동전의 뒷면, 바로 위험 요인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죠. 과연 회사가 스스로 인정하는 가장 큰 리스크는 뭘까요?
역시나 가장 큰 변수는 환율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해외 사업이 많다 보니 이건 뭐 숙명 같은 거죠. 그런데 다행인 건 회사가 이 문제를 그냥 손 놓고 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고서를 보면 통화선도 같은 금융기법을 써서 환율이 막 출렁거려도 회사 실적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려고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투기적인 건 절대 안 하고 안정적으로 관리한다는 점, 이 부분은 투자자 입장에서 꽤 안심되는 부분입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 실적, 재무, 성장 전략, 그리고 위험 요인까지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하나씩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조각들을 다 맞춰서 우리 투자자들이 봐야 할 최종 그림, 즉 핵심 투자 포인트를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보고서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핵심, 딱 정리하면 이겁니다. AA-라는 아주 튼튼한 재무 기반 위에서 기존에 잘하던 건 그대로 잘하면서도 데이터센터, 신재생, 전기차 같은 미래 먹거리 쪽으로 아주 성공적으로 체질 개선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안정과 성장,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결국 이 보고서는요, 거대한 에너지 전환의 시대 LS 일렉트릭이 승자가 되겠다는 강력한 선언문과도 같습니다. 물론 계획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 성공의 열쇠는 이걸 얼마나 잘 실행하느냐에 달려 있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본 이 내용들이 여러분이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데 든든한 나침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